지금까지 사진 다 그랬다.
아, 내가 그래서 이 모자 저렇게 쓴다.
아니, 원래 이거 갖고 이러다 그랬어.
아, 이게 이거
가까이 있어.
멋있잖아.
멋있어, 멋있어.
그럼 우리 얼마나 힘든데 맨날. 하나, 둘. 이거 들고 가는 거 아니야? 네, 하나, 둘, 셋.
हजुरहरू यहाँ नहुँदा हामीलाई धेरै नरमाइलो लागिरहेछ हजुर। त्यही चाँडै आएर भेट्नेछु। धन्यवाद।
한국말.
안녕하세요. 다 사람들이 우리 외국 사람 있으면 더 많이 도와주니까 고맙습니다. 엄마 아버지가 많이 고생하니까 많이 고맙습니다.
네.
नमस्ते दर्शन सबैलाई, घरमा सबै हजुरहरूलाई यहाँ सँगै नपाउँदा धेरै दुःख लागेको छ। गुरु, सुदेव गुरु, भाउजू, महेश दाइ, मम्मी, ज्योति दाइ, भाउजू, सुसन, सुजिता, महिमा, शिवानी, सबैजनालाई धेरै धेरै मिस गरेको छु। यहाँ सबै कोरियनहरू, आमा बुवाहरूले सबैले सहयोग गरेको छ। 여기 한국 아버지하고 저기 엄마 아버지 다 사람 맹락교회 다 사람 도와준 사람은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어머님 하나 찍어주세요. 잠깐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니, 한국에서 원래 해. 해.
어디, 여기.
그렇게. 아이고, 좋네. 됐어. 그리고 아니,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한국도 한번 찍어줘. 이렇게 둘이 양쪽에 이렇게 고래가 이렇게 뽀뽀하는 거. 그리고 한번 안아, 안아, 이렇게 껴안는 거.
수로즈군과 조띠양 멀리 네팔서 한국에 오고 이곳에서 서로 만나서 사랑하고 이렇게 오늘 결혼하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압니다. 또한 모든 많은 축하객들이 이렇게 오셔서 축하해 주시는 것 감사합니다. 이 둘이 평생 동안 하나님 잘 섬기고 하나님 안에서 평안한 삶을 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아이고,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네. 자, 자. 괜찮아, 괜찮아. 이거 뭐 갖고 하는 거야?
아까
있어야 되겠네? 야, 저 신발 있어. 저 나라. 친구인데 한 말 축하 메시지 전해주세요. 아이고.
아니요, 하지 마세요.
여기 누가 저기 직장에서 이모 하나 조티 축하한다고 영상 하나 담아주세요.
친구분이 얘기하는
예, 친구.
친구가 얘기해, 친구가.
잘 살아.
그래, 야, 사랑아, 네가 해.
얼른 입어야 돼. 저는 하면 돼.
결혼 축하해, 그래도.
시간 다 됐다.
예쁘게 살아, 이렇게 뭐 말하든가 이러면 되잖아.
부담 갖지 마시고요.
예.
한마디 해, 빨리.
조티야, 결혼 축하해. 그리고 잘 살아보. 그래, 행복하게 살아야. 아니, 몰라요.
그렇게 하면 되지. 저기.
저기 네팔에 계신 분한테.
नमस्ते। आमा बुवा दिदी दाइ सबैको अगाडि बिहा गर्ने रहर थियो, हुन सकेन, माफ गर्नु होला। त्यहाँ आएपछि फेरि बसौँला रमाइलोसँग।
고맙습니다.
이걸 줄게요.
이 시간에 촛불 점화 시간인데 양가 부모님들 참석해 주셔서. 예, 여러분들 자리에 앉으시고 우리 신랑 신부가 이렇게 멋있고 아름다운지 몰랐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두 분이 마주서서 마주보고 함께 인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용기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일생 동안 살아갈 때 지는 아름다운 가정 되기를 원합니다. 한국에 사는 동안 이동선 목사님 말씀 전하실 때 신랑 신부와 모든 하객들에게 은혜와 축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겠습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오늘 두 사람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저도 한 20번 이렇게 결혼 예식 주례를 하면서 외국 신랑 신부 결혼 주례는 처음입니다. 특별히 오늘 결혼하는 두 분은 멀리 네팔에서 우리나라에까지 일을 찾아서 왔고 또 그래서 우리 명락교회에 오게 됐고 그러면서 또 만난 분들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도 네팔이나 또 여러 나라에서 일하러 오시고 우리 교회 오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이렇게 만나서 결혼하고 또 믿음 안에서 결혼하는 분들은 처음입니다. 더 감사한 것은 이 두 분이 먼 나라에서 와가지고 한국 땅에 와서 우리 명락교회를 만나고 예수님을 만난 분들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슈러즈 또 조띠 두 분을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택해 주시고 선택받은 이분들을 예수님 만나게 하고 부부가 되게 하기 위해서 이 나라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이 결혼 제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여러 가지 가운데 그런 것이죠. 또 가정은 천국의 모형입니다. 그래서 남편과 아내는 서로 돕고 섬기는 가운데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행복을 만들어가는 그 작업을 해야 합니다. 오늘 두 사람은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오직 한 사람의 뽑힌 사람들입니다. 신부는 조띠는 세상 모든 남자 중에 슈로즈군을 선택했고, 또 우리 신랑 슈로즈군은 세상 모든 여자 중에 조띠양을 아내로 선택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두 사람은 최고의 경쟁률을 뚫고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최고의 경쟁률을 뚫고 만났기 때문에 앞으로 최고로 행복한 그런 가정을 이루어야 합니다. 최고로 행복한 가정에 그러면 필요한 것이 무엇이 있을까? 세 가지인데, 첫째 있어야 되겠습니까? 첫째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에요. 인생은 내 뜻대로 되는 것. 부분이 우리나라에 와서 잘 견디고 잘 살았습니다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그리고 부부는 두 번째 믿음은 서로 배우자에 대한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가지고 부부가 서로에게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부부는 신부 결혼식 축하하면서 축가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한 그 사랑으로 서로가 사랑하리. 약속하신 축복의 말씀 굳게 믿으며 믿음의 가정 세우리. 우리 함께 섬기며 믿음의 가정 세우리. 거친 셀타가 몰아칠 때 세상 사람들 모두 알게 되리. 믿음 위에 선 가정.
그의 가정은 생명으로 충만하리. 은혜와 사랑으로 서로의 사랑을 희생하며 섬기는 것 주님 보이신 대로 서로가 섬기며 주님 모습 닮아가리. 주님께까지 자라가리.
모든 성도님들 위해 오늘 결혼 예식에 필요한 모든 것을 사랑의 마음으로 제공한 모든 손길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여러분들에게 신랑 신부가 인사하겠습니다. 뒤로 돌아서서 조금 내려섰을까요? 약간. 예, 됐습니다. 그 자리에 서서 하객들을 향해서 인사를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가, 예. 자, 이제 신랑 신부가 새로운 삶을 향해서 힘차게 새 출발 행진을 하겠습니다. 하객 여러분 모두 일어나셔서 힘차게 박수와 함성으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준비하시고, 예. 신부가 껴야 되는 거 아닌가? 신부가 신랑의 팔짱을, 예.